아, 장어 익히고 난 다음에 장어구이 가지덮밥을 할 건데요. 이거 붙이고 있어봐요. 내가 물 좀 마셔야 되겠어.
잠깐만.
이거, 이거 무겁지만 하고 그거 붙여놓으니까 무겁잖아요.
그게 방법이 없잖아.
아, 시원해. 어. 라이브는 여기 라이브죠.
라이브.
장어, 장어구이 덮밥을 지금 하려고 야채, 장어를 완전히 익힌 다음에 이 야채를 투입해서 소스를 장어에 발라주고, 그 다음 야채도 투입하고, 이 가지는 칼집을 냈어요. 어, 장어처럼 생겼죠. 칼집을 냈고, 어, 이걸 같이 붙들어주면 내가 좀 만지게요. 어, 어, 이렇게 잘 골고루 잘 익혀야 돼요. 어, 어. 이, 어, 장어, 장어가 아주 실하죠. 살아있는 걸 사가지고 이렇게 냉동시켜 놨더니, 예, 냉동시켰다가 다음에 필요할 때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구워요.
고양이가 난리나네.
고양이가 맛을 기가 막히게 잘 알아요. 뭐 생선이라든지 고기 굽는 냄새 나면은 바로, 바로 반응하죠. 맛있는 냄새만 저희는 반응해요.
맛없은 반응 안 크다.
음. 아, 장어구이 덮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, 이제부터 좀 양념장을 좀 바를게요. 아, 이 양념장은요, 생강하고 마늘 듬뿍 넣고 후추 넣고 참기름 넣고, 아, 또 술도 좀 넣고 식초 좀 넣고, 아, 설탕 넣고, 여기에 굴소스하고, 아, 또, 예, 참치액젓, 간장 이렇게 넣었어요. 이, 여기에 이제 식초 넣는 것도 한 팁이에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 좀 발라놓고, 이걸 세 번 발라야 되겠죠?
응.
세 번 바르고, 우선은 이제 초벌을, 초벌을 이렇게 양념을 좀 바르고, 이 머리는 우리 개들이 좋아해요. 예, 장어 굽는다는 머리는 개들, 개가 네 마리인데 네 마리 딱 양이네요, 이건.